아니 잠깐! 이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네 여러분, 오늘은 어, 라이더를 해볼 건데요. 제가 약간 고수자 아니기도 한데 한번 깨보실까요? 라이더를 아, 룰, 아, 두 바퀴 잼. 자, 여기서 한 바퀴 더 돌려주고, 일단 최대 두 바퀴 이상 돌려줘야 돼요. 운발 쭉 여기나 빨리 가야 되고, 여기서 빨리 가는 팀이야! 이런 호잇. 아, 보너스 받아야 되는데 못 받았다. 원. 저는 이 게임을 평소와 제일 좋아하는 편 이거는 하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. 와, 씨. 아. <laughs> 욕할 뻔했다. 전 레벨 몇 간데 몇 단계까지 했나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마 십오 단계까지 했을걸요? 얘도 가끔 죽는 경우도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. 아, 너 지, 진짜 싫어하는데. 아, 이렇게 미치겠네. 뒤질 뻔했다. 어? 아, 여기서 세 바퀴 이상을 돌려줘야 되고, 안키모지 보너스 받아버리야! 이거 처음 나오는데? 아니 솔직히 여기는 하면서 라이더를 하면서 처음 나온 부분. 오십일. 뭐 최고 구십사 점 넘게 갑니다. 어, 십오, 십오 단계 맞네요. 이 차 너무 쓰레기고. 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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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<coughs> 감기 조심하세요. 아, 쉣. 일대성 죽으면 아, 느려 터졌어. 아, 실수했어. One, two, 오케이, 이제 되네. One, two, 음. 약간 답답하실 수 있어요. 초 고수분들. 아, 네, 네, 네. 아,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나와야 되는데. 괜찮아? 응. 뭐지? 여기서 못하는데 잘하게 되었고. 아, oh my god. 사십육 점. 아깝다. 이것도 윤겔라님한테 보여드리기 때문에 아쉬움이 가는 거야. 아, 오케이. 이렇게 한 바퀴 이걸 돌려준 다음 뿅! 우와, 우와, 코아이네. 이슈. 이십이 단계. 아, 최고 단계 못 깰 것 같아. 이거 칠, 십사 분에, 아, oh my god, lag. 답답하실 수 있습니다. One, 근데 존나 세. 하나, 둘, 아씨. 두 바퀴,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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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이씨, 어이씨. 냠냠냠. 아, 뭐야? 아, 뒷바퀴 다 버렸어. 아. 아니, 또 느리게, 아, 독터줄. 오씨, 뭐야? 와, 네. 와, 뭐야. 아, <laughs> 얘가 뭐야. 아, 이상하다, 뭔가. 음, 우와. 오씨. 삐용, 삐용, 삐용. 여기서 기존에, 아, 한 바퀴, 예. 이렇게 하다가 벌 받는 겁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다 벌, 벌 받는 거예요, 여러분. 한 바퀴 뺨.
어. 아, 빨리 돼. 아, 우와, 씨. 오. 여기 진짜 쉬워요? 아, 씨. 왜 죽어? 아, 오. 아, 진짜 현질하고 싶다. 와! 와우! 와우! 오지고 지리고. 오케이, 이제 좀 제대로 했다. 여기서 한 바퀴 돌면 벌 받아. 아, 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어, 네. 아, 또 왜 걸렸어. 아, 성공 거야? One, two. 오, 쉣. 아주 신중해야 합니다. 오자! 뿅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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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죽어야 돼. 아, 이거, 이거 사십 점 넘기 하면 안 돼? 나 미칠 것 같은데. 콜? 콜? 사십 점을 넘겨보겠습니다. 삼 분 안에 넘겨야지. 사십 점을 넘겨볼게요. 우와. 우리 두 바퀴 돌아야 되는 건가? One, two. 아, 두 바퀴가 안 돼. 우와. 우와, 진짜 답답해. 음, 막, 음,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되겠지. 여기 존나, 와, 우와, 오, 거실을 차본 느낌이다. 삐용, 삐용. One, two, 어. 잠깐만요, 호미스.
어?
어?
나 니네 집에 가도 돼?
음, 오키도키.
해모로, 해모로 백십 동.
아니야, 아직 나 거기 없어.
어디?
나 내 집이야.
니 집?
응.
어, 어디였더라?
나 집이라니까, 내 집.
아이파크?
어.
거의 똑같아?
아, 어.
왜 똑같아?
어? 나 아직 집이지. 나 토요일날 가는데.
응.
응.
아이파크 백팔 동 있지?
응.
거기로 내가 갈게.
아.
응.
여러분 죄송합니다. 여러분 너무 죄송해요, 진짜. 진짜. Wow. Fantastic baby. Dance. Ooh, I wanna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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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Wow, fantastic baby dance. Ooh, I wanna dance, dance. Ooh. 생각해보니까 왜 영상 다 긴 걸까? Oh my god. 와다빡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아, 잠깐만. 자. 오, 뭐야. 음. 잠깐만요. 아, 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줘. 아, 안녕.